내가 신이라면 인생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청춘을 놓고 싶다. 대문호 톨스토이의 얘기입니다. 청춘 아름답다고는 하는데 그때 즐거우셨습니까? 즐기셨습니까? 그냥 안타깝게 흘려보낸 건 아닌지 그런 생각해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청춘이라는 게 몇 살부터 몇 살 때까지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냥 저는 오늘부터 청춘이라고 하려고요. 여러분도 그래보세요. 우기자고요. 돈 안 드는데 뭐 어때요? 네, 여러분도 오늘도 내일도 뜨거운 청춘, 불타는 청춘 보내고 계시길 빕니다. 아닌 밤중에 주진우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신지요? 복을 못 받고 있다 이런 분들은 일로 놀러 오세요. 제가 대신 선물로, 복을 대신해서 선물로 드릴게요. 선물 받고 그러면 새해에 신년에 이렇게 선물 받고 그러면 기분 좋잖아요. 왠지 복 받는 것 같고. 그래서 선물을 쌓아놓고 새해에 마구 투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이에요. 불금에는 락앤롤 보트 있습니다. 오늘은 김 씨와 함께합니다. 오늘 어떤 음악 선곡해 오실지. 김씨 형께서 오랫동안 라디오 DJ이셔가지고, 그리고 또 음악에 조예가 깊습니다. 그리고 형이 틀어주는 음악을 듣고 제가 지냈는데 오늘 게스트로 모셔서 조금 묘합니다. 묘합니다. 그런데 아무튼 김 씨와 락앤롤 보트 꾸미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많이 오십시오. 선물 준비해 놓겠습니다. 문자는 샵 0951이고요. 50원 듭니다. 요로 오시면 나눠드립니다. TBS 앱은 무료고요. 그러니까 무료니까 마구 보내시면 됩니다. 확률 높아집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tbsfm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생중계로 김씨 만나실 수 있습니다. 물질 맞는 방송 선물 소개는 오늘도 달딘가요? 나와라 달디. 나쁜 고소, 약식기소 그런 거 말고 깨알 같은 고소, 착한 고소 여기서 마음껏 사용하고 남용하셔도 됩니다. 아닌 밤중에 문자 쇼 고소합니다. 5112님, 오늘 유승민의 탈당과 안철수와의 관계가 궁금하지만 여기는 순수 음악방송이어서 자제하렵니다.
저 이런 거 잘하는데 사실 알고 싶은 내일 뉴스 있잖아요. 알고 싶은 뉴스들이 있고 내일이나 모레 나오는 뉴스들 큰 뉴스 있는데 그런 거 말하고 싶어 죽겠는데 여기 음악 방송이어서 말을 못하네. 내가 지금 답답해 죽겠어요. 이재용 아저씨 얘기도 내일 모레 뭐 큰 뉴스 나오고 그러는데 나 참 그렇습니다. 아무튼 하지만 여기는 순수 음악 방송입니다. 저는 자제합니다. 그런데 질문하면 제가 여러분이 질문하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던져주려고 합니다. 그러니 어떤 질문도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정할리님, 요즘 주진우님 얼굴이 주진모 씨보다 더 잘생겨 보이네요. 정신 차리세요. 0125님, 오늘 오후 조카랑 키즈카페 다녀왔는데 빠져나간 영혼이 돌아오지 않네요. 주디가 음악으로 집 나간 영혼을 좀 찾아주세요. 우리 그 청취자들은 너무 착해요. 조카랑 놀아주고 조카를 위해서 봉사하는 주로 이모들, 고모들이에요. 그런데 참 훌륭하십니다. 집 나간 영혼을 찾아오는 데는 선물이 제격입니다. 선물로 보답하겠습니다. 내 별에서 왔지 넌 님입니다. 남자친구가 본인 상황이 힘들다면서 연락도 끊겨 동굴도 들어가 버렸어요. 어제 호란 씨 사연이 갑자기 생각나네. 어느 정도 정리되면 연락하겠다는데 헤어지자는 말인지 기다려달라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회사에서 지고 남자친구까지 저러니 너무 지쳐요. 남자친구가 이 방송 듣거든요. 제 마음 좀 전해주세요. 어서 오라고요. 너무 사랑한다고요. 어서 오랍니다. 너무 사랑한답니다. 본인 상황이 힘들어도 그래도 여자친구를, 애인을 힘들게 하면 안 되죠. 동굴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어서 오세요. 사랑하는 여자친구한테, 사랑하는 애인한테 얼른 돌아오세요. 네. 사랑한다고 전합니다. 대신 선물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몸만 오시면 돼요. 몸만 오시면. 1928님, 친구가 커피 카드를 선물로 줘서 기분 좋게 별다방 가서 라떼 시켜놓고 당당하게 카드를 내밀었는데 고객님, 이 카드는 중지되었습니다. 부끄러움은 내 몫. 날 위한 친구의 마음을 알기에 뭐라 그러지도 못하고 끙끙. 나 이거 잘하는데 카드 내면 그 한도 초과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그거 많이 와요. 근데 이거 부끄럽지 않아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솔직히 말해서 훔친 카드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뭐 그렇게 지나가곤 합니다. 네. 힘내세요. 우리 커피 선물이 있나요? 이분한테, 1928님한테 커피 선물 제가 보내드릴게요. 따뜻한 겨울 되세요. 네. 아까 남자친구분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네. 노래도 띄워드리겠습니다. 선물과 함께 뜨거운 감자입니다. 고백.
머리 아픈 일 잊어버리고 못 푸는 문제도 이제 놓아버리고 복잡한 생각은 하지 말고 불금에는 그냥 락앤롤 보트. 오늘 락앤롤 보트의 선장은, 특급 선장은 바로 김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씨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저 말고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laughs> 뜨거운 감자의 김씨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라니아님, 이회수 선생님 오신 줄, 이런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정할리님, 김씨, 배철수, 이회수 공통점은 밤에 보면 누가 누군지 모른다. 그렇지 않습니다. 네. K 하비루님, ugly sexy guy. 그렇지 않습니다. 어글리 아니고요. 섹시 가이는 맞습니다. 이샤로님, 김씨 콧날이 과일 찍어 먹어도 되겠네요. 이 얘기하는데 그렇습니다. 네. 가까이서 보면요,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항상 스타일이 멋있어요.
<laughs> 아, 새해 첫날이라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니까 기분 좋네요.
네. 네.
아, 예전에는 왜 이렇게 까칠했었지 이런 말 앞에서 하면 굉장히 싫어했거든요.
네.
저 그런 얘기 좀 하지 말라고 정색하면서 막 얘기했던 성격이었는데 이렇게 들으니까 좋네요.
네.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게 까칠하진 않은데. 항상 고민이 많으셨어요.
여전히 고민은 많은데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사람이 확실히.
네. 네. 요즘 가장 큰 고민은 뭡니까?
역시 기후 악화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기후, 왜냐면은 얼마 안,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어쨌건 공기의 질 때문에 사람들 감정이 변하는 걸 제가 느끼거든요.
네.
와, 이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 요즘 기후 변화, 기후 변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공식적으로 기후 악화가 맞는 이야기라고 그렇게 발표했거든요.
네. 3년 전에 김시영의 고민은 세계 평화와 정권 교체였습니다. 그러더니 지금은 기후 변화, 기후 악화에 대해서 역시, 네. 역시 앞서가시고요. 항상,
기후 진짜 걱정됩니다.
그렇죠. 네.
다들 영향 받으시잖아요.
다들 영향을 받고 있는데 우리 언론 문제 같은데, 교육 문제 같은데, 우리 국민이 기후 악화 그리고 이 환경 악화에 대해서 좀 민감한 감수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관대하죠, 좀.
네, 그렇죠.
네.
네, 환경 문제를 실천하기 위해서 직접 실천하는 거 뭐 있습니까?
네.
안 씻고 그런 건 아니죠?
에이, 그런 건 아니고요.
절대 아닙니다. 장난입니다.
예, 뭘 장난인데 사실 비누를 안 쓰는 건 사실이고 굉장히 오래됐어요.
네.
10년 넘게 그냥 물로만 세수하고 있거든요.
네.
멀쩡하더라고요.
그래요.
예, 그거 말고 그런 다들 하고 계신 거 뭐 그래도 진짜 분리수거를 좀 잘하려고 노력하는 거 그런 것들이죠, 뭐.
네. 네, 저는 그 노력도 잘 못합니다.
그 정도.
네.
아무튼 스케일이 남다르시고 생각의 폭이 엄청 넓고 깊으신 형입니다. 이 형이.
아닙니다.
제가 마구 도망 다닐 때가 있었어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는 막 쫓기고 그럴 때 새벽에 이렇게 가끔 간첩처럼 접선하고 그러면 항상 걱정해 주시고 저의 뒤를 이렇게 토닥여 주신 그런 형입니다.
예.
네.
그때 정말 너무 불안했어요. 그때 한 동네에서 3분 보고 5분 보고 그리고 팍 사라지고,
네. 그땐 참 그랬습니다.
좋은 시절 왔습니다.
예. 근데 시절이 바뀌었는데 이렇게 사는 거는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그 시 구절이 계속 이렇게 맴돕니다.
네. 네.
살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저 20살 때 10대 후반에 누나가 이렇게 학교에서 학생운동하고 데모하고 막 그랬을 때 그거 가지고 제가 불평불만을 많이 했었거든요.
아, 친누나가?
예.
네.
대학생들이 이렇게 데모만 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꼬마가 뉴스만 보고 대학생들을 부정적으로 저도 봤었는데 그분들의 노력 때문에 제가 이후에 얼마나 그 삶의 폭이 넓어진 건지 나중에 깨달았죠.
네. 그렇죠.
아마 지금 주진우 씨가 얘기한 것도 나중에 후대에 그 젊은 친구들이 느낄 거예요.
네. 그때 20살 청춘들의 노력이, 그때 청춘들이 헌신이 우리 사회를 이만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럼요. 그때는 몰랐거든요. 그런 거.
네. 아, 첫 번째 노래는 우리 청취자들한테 띄워줄 첫 번째 노래는 어떤 노래입니까?
근데 이게 오랜만에 정말 어려운 주제를 주시더라고요.
네.
락 음악 3곡.
네.
이건 정말 너무 어려운 거거든요.
갑자기
달랑 세 곡을.
생극으로 이렇게 우리 금요일을 불살라야 됩니다.
사람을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힘들게 하나 그랬는데 딱 첫 번째 그 얘기 듣자마자 떠오른 곡이에요.
네.
우리 사회에 정말 저는 영웅이 없다라고 늘, 영웅이 필요한 사회에 영웅이 없다라고 늘 걱정했었거든요.
네.
바로 그 분위기에 딱 맞는 곡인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로 준비한 곡은 영국 출신의, 물론 2016년에 돌아가셨지만 이 대중음악을 지평을 정말 넓히신 분이에요.
네. 그렇죠.
예, 데이빗 보위의 히어로즈 준비했습니다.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데이빗 보위입니다. 데이빗 보위 히어로스였습니다.
네.
저는요, 사람들이 피곤해 보인다고 그런 얘기를 자주 해요.
네.
사실 7살 때부터 그 얘기 들었어요. 그리고 비슷하죠?
저도
또 우리 같이 생긴 사람들은 굉장히 좋고 행복할 때도 즐거운데 불만이 있냐고 이렇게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저는 그거와 관련돼서는 사실 책을 한 권 낼 수 있을 정도로 에피소드가 많아요.
그렇지.
와, 사람이 사람이 살다가 그렇게 얘기 많이, 정말 푹 자고 어디 놀러 갔는데 피곤해 보인다고 바로 들어가서 자라고, 그래서 아, 괜찮다 그러는데 아니, 괜찮으니까 쉬어.
네.
바쁘잖아요 요즘. 그래서 강제로 들어가서 방에 혼자 있었던 적도 있고,
네, 씻고 나왔는데 얼른 씻어 이런 얘기 아니에요.
아니요, 목욕 갔다가 오는데 목욕탕 가니라는 얘기를 들은 적도 있고.
아, 네.
야, 예전에 지금은 이제 담배를 안 피우는데 담배 사러 편의점 들어갔는데 근데 표정이 왜 그래요?
그렇군요. 네.
이런 얘기도 들은 적도 있고.
아, 담배를 언제 끊으셨죠?
아, 많습니다. 2016년 10월 14일이요.
아, 그렇군요.
끊은 거라고 얘기하진 않죠, 물론.
아, 네.
일시 정지죠.
네. 근데 갑자기 언제부턴가는 담배 피우는 모습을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네. 예, 2016년 10월 14일부터 멈췄어요.
네. 사실 저기 김시영하고 저하고 저기 배정남 씨하고 이렇게 세 명이서 간혹 만나서 밥을 먹고 간혹 만나서 세상 얘기를 합니다.
예, 예. 네.
<laughs> 둘이서 세상 걱정은 김시영이 다 하고 저는 거기에 대해서 몇 가지 대답을 하거나 현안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죠. 옆에서 저기 정남이가 행님 행님 하면서 장단을 맞춥니다.
네.
네, 근데 요새는 정남이가 항상 그 일이 없고 가만히 있어서 저희가 벨이라는 강아지하고 이렇게 있으면 저희가 가서 이렇게 위로를 하고 위문을 하기도 하고 밥을 먹였는데 요새는 정남이가 바빠가지고.
이야, 이렇게 될 줄은 정말 격세지감입니다.
그러게요. 그러니까 제가 DJ 박스에서 지금 김시영을 그 게스트로 이거 모신 것도 진짜 세상이
예, 사실 이게 제일 낯설어요, 지금.
그렇죠.
예, 저도 들어오기 전에 다시 물어봤잖아요. 정말 음악 방송이 맞느냐라고.
네. 정통음악방송 맞습니다. 오늘은 김씨와 락앤롤부터 락앤롤, 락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려고 해요. 잘 모르겠습니다. 라니아님이 환경 문제 얘기하자마자 저희 집은 라면 국물을 다 먹는 조건으로 라면 먹어요. 오, 짤 텐데. 라면 국물 정화하는데 욕조 3개만큼의 물이 필요하다고 해서요.
어우. 그렇게나 많이 들어가는구나, 물이.
네. 진짜 그 환경 파괴, 우리나라는 물 쓰는 거, 물 낭비하는 거 굉장히 진짜 위험한 수준입니다.
아, 진짜 저도 맞아요.
플라스틱 남용도 그렇고요. 예.
샤워하다 보면 좀 진짜 어떤 때는 반성하게 되고, 그 소리 있잖아요. 물 소리.
예.
설거지할 때도 그렇고 심리적인 거래요, 이게. 그 소리가 안 나면은 깨끗해지지 않을 거라는 불안감들이 있어서 물을 틀어놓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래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다른 국가에서는 그 소리만 나오는 장치도 있대요.
아.
물 소리가 나는 거죠.
네. 일본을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일본에 가면 그 화장실에서 손을 씻고 그 물을 모아다가 그 변기를 내리는, 소변을 내리는 그런, 예, 예, 그런 걸 보면, 아, 이런 건 좀 배워야 되는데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습니다. 저도 기억나요. 예, 변기 레버를 누르면은 수도꼭지가 위로 나와 있어서 손을 씻은 물이 다시 변기로 들어가게끔 돼 있죠.
네. 네네.
맞아요.
플라스틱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이 쓰고 그런데 그 생각 조금 해야 되는데, 예.
네. 예.
우리나라는 그 유명인들이 이 기후 악화, 환경 문제 얘기하는 분들 없습니다.
네.
별로 없습니다. 인권 문제를 얘기하는 정우성 씨 굉장히 존경스러운데
네.
인권 얘기를 하면 그렇게 뭐 댓글이 나쁜 댓글이 달려요.
그러게 말이에요.
네.
사람들이 눈에 안 보여서 그런 것 같아요. 아마도 제 추정이지만 정우성 씨를 직접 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바로 사인 받아달라고 하고 바로 그냥 하트 뿅뿅입니다.
예, 댓글 같은 거 달을 때는 기왕이면 생각 자체는 내 앞에 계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말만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말도 그렇고 글도 그렇고 영혼이 있어서요. 이렇게 막 함부로 뱉지 않습니까? 언젠간 자기한테 다 들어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정통 친환경 방송으로 김씨 덕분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정책에 친환경 방송 정책을 지금 펴고 있습니다. 네. 음악을 계속 하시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는 2020년이 됐는데 2019년, 그러니까 작년에 6월에 새 앨범을 발매를 했죠.
네. 네.
예.
그리고 또 그 콘서트나 아니면 어디에서 공연, 그리고 어디 우리는 또 클럽 같은 그 아니 디제잉 하시는 모습도 많이 보고 그러는데 음악은 뭐 생활이니까.
네, 네. 네. 네.
네. 근데 네, 근데 조금 그 김씨 팬들은 좀 더 많이 나왔으면, 대중에 많이 보여줬으면 그 생각하시는데 조금 많이 나와주세요.
여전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2020년에.
저도 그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한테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싶고 아직은 어떤 특정한 곳에 가야만 만날 수 있는 그런 음악 활동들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 좀 더 폭넓게 만날 수 있는 활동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 방송에도 좀 많이 나와주십시오.
예.
네.
정말 이 세 곡은 너무 어려운 거니까 이런 건 너무너무 많으니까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네, 나오겠습니다.
네. 네네. 네. 세 곡으로 락을 평가할 수는 없기 때문에 락을 정의하고 그리고 기후 악화가 약간 완화될 때까지는 제가 김씨형 모시겠습니다.
네, 물론이죠. <laughs> 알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는 어떤 곡 띄워주시겠습니까?
제가 맨 처음에 음악을 시작했던 시기가 1990년대거든요.
90년대.
예.
그때 뭐 하다,
그전에는 그냥 막걸리집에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냥 살았어요.
네.
좀 이렇게 예, 오지 같은 곳에서 김일성 사망 소식을 그릇 사오는 포장지 신문지를 보고 알았으니까요.
네. 세상에 대한 고민을 혼자서. 네. 네. 진짜요?
예.
오! 오, 이게 사실이야 막 이래가지고 그때 다 그 안에 있었던 사람들 다 놀랬었거든요.
정말요?
예, 예. 되게 재밌었어요. 모래내 시장에서 사온 그릇 포장지 신문을 보고 알았어요.
아니 그런데 뉴스, TV, 라디오도 없는 그런 데 계셨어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하려면 볼 수 있었는데 안 나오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안테나를 막 돌려야 되고 막 이런 곳이어가지고.
그게 귀찮아서 안 봤구나.
그렇죠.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하루 종일 음악 듣고 기타 연습하고 노래 연습하고 그냥 이러고만 살았어요. 그때는.
네.
그때 그러다가 이제 홍대에 처음으로 나와서 밴드를 뜨거운 감자를 결성했는데 그때 사람들 홍대의 모습이 뭐였냐면 기타 하나를 메고 다 단발머리에 여름인데도 다 가디건을 입고 다녔어요.
가디건.
그 이유가 바로 그 커트 코베인의 너바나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렇죠.
예.
늘어진 가디건.
예. 그리고 더운데도.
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음악은 너바나는 아니고요.
네.
그 너바나 시대에 같이 음악을 했던 스매싱 펌킨스입니다.
아, 그렇죠.
근데 여기에 메인 보컬이 바로 빌리 코건인데 빌리 코건의 여자친구 약혼녀였죠.
네. 네. 예.
커트니 러브가
그렇죠.
영화도 됐죠. 커트니 러브가 바로 커트 코베인의 갑작스러운 아이를 갖게 되면서 결혼을 해버리는 거예요.
네. 커트 코베인의. 네.
그래서 빌리 코건이 한때 굉장히 큰 우울증에 빠지고 심각한 질환에 시달렸었거든요.
네.
바로 그 밴드의 음악 1979인데요. 그러니까 1979인데 이 음악 딱 전주 나오자마자 다 아들 아실 거예요. 근데 들으면 왠지 특히 차에서 들으면 목적지가 집이었으나 갑자기 좌회전 하면서 경포대 같은 데로 떠나고 싶게 만드는 묘한 느낌의 곡입니다.
우리 방송의 목표가 그겁니다.
듣다가 갑자기 야 돌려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때 아닌 게 아니죠.
네.
예정된 일탈.
네.
네, 그렇습니다. 락앤롤의 세계로 저희가 빠져보겠습니다. 1979입니다. 1979 Smashing Pumpkins였습니다.
예. 한 분이라도 계셨을까요?
지금 뭐 종로, 네, 종로 2가에서 차 돌렸다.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이런 건 예.
신촌 백스테이지 생각난다.
<laughs>
어디 얘기 나오고 난리 났습니다.
아. 그런 거 있잖아요.
네.
20대 초반에 막 대학교 이제 초년생들 되고 막 이러면은 새벽에 예, 갑자기 야, 우리 경포대 가자.
맥주 먹다가 갑자기. 그렇죠.
그래가지고 가서 해 뜨는 거 보고.
저도 20살 때 친구들이랑 종로 2가에서 이렇게 술 먹고 놀다가 야 가자.
네. 네. 네.
그게 괜히 멋있는 것처럼 우리 동해바다 한번 가자. 이렇게 가지고 6명 7명이 우르르 갔어요.
예. 가죠. 가죠.
그래가지고 그때는 청량리에서 기차를 타고 강릉에 딱 내렸어요.
어.
그 새벽에 내려서 택시를 타고 이제 경포대 해수욕장에 갔는데 와 겨울바다다 하고 갔는데 사람이 우글우글한 거예요.
왜요?
새벽바다에 저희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거 한적한 고즈넉한 겨울바다를 봐야 되는데
철진한 쓸쓸한 거.
그런 거 괜히 가만히 앉아있으면서 아 고독이 있어서 나는 외롭지 않아 막 그런 거 해야 되는데 그랬던데요.
바글바글했구나. 왜 이 이야기를 드렸냐면요. 락앤롤 보트잖아요, 오늘.
네.
락앤롤을 그래도 조금은 알고 가면은 좋잖아요.
네.
모르는 것보다는.
네.
락앤롤 하면은 보통 대부분 음악 장르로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사실 락앤롤은 정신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죠.
조금 전에 바로 이 경포대 같은 주진우 씨 같은 경우에 20대 때 그 했던 행동들이 그때 당시에 전혀 두려움이 없고 뭔가 아쉬운 게 없잖아요.
네. 네.
그런 걸 보고 바로 락앤롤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노래를 듣고 자꾸 떠나겠다, 어디로 가고 싶다, 옛날 추억으로 되돌아가고 싶다, 이게 락앤롤 정신이죠.
네. 그런 거죠.
네.
네, 바로 락앤롤 현재 내 표현에 있어서 두려움이 없는 것. 네.
네. 차 돌려라, 지금 짐 싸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요.
네.
이분들이 락앤롤 정신에 투철한 거고요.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주말이잖아요.
그렇죠.
네.
금요일인데.
맞아요.
네.
그래도 됩니다.
네. 아, 나 지금 고정해달라는 얘기가 너무 많아서 다음 주 한 번은 더 나와주셔야 되겠네요.
<laughs> 이러면 정말 이 세 곡만을 전달하는 게 굉장히 아쉽거든요.
네네네.
너무 많아서.
다음 주에는 나오셔야 되겠네요.
제가 한번 제가 일정 한 번만 확인해 볼게요.
시간을 보고 한번 보고 한번 하고 다음 주에는 일단 나오셔야 돼.
예, 예, 알겠습니다.
형 그냥 어쩌겠어. 나와야 되겠네.
제가 주 기자께 제가 입은 그 은혜도 있고 해서 당연히 나와야죠.
네네.
네.
아, 일단은 고정. 아니 고정까지는 안 해도 일단 섭외는 이렇게 일단 하고, 아, 세 번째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네. 저희들 가끔 모이면은 친구들끼리 이제 우스갯소리로 한잔하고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야, 너에게 진짜 총알이 한 발만 남았어.
네.
그리고 너 이제 세상 끝이야.
예.
딱 한 명만 쏠 수 있어. 그럼 너 누구야? 그러면 이제 서로 고민, 난 누구, 난 누구 막 이러거든요.
네. 네.
가끔 살다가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지만 곡이 그런 곡이 있기 때문에 예, 마음 안에 그런 거를 누구나 품고 있을 텐데 이 곡이 바로 그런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곡입니다.
네. 네. 싸주고 아까 환경 파괴, 환경 얘기를 많이 했어요. 옛날에 형 그 라디오 하실 때도 환경 문제에 대해서 그때부터 미세먼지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그러셨어요.
네. 예, 좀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영향 받거든요.
네. 그런데 환경 파괴 말고 싸주고 싶은 사람 있어요?
네. 네. 저는 물론 있는데 절대 방송에서는 얘기 안 할 겁니다.
네. 저는 이명박 대통령 절대 아닙니다. 저는 좋아해요.
아, 예, 예.
네. 좋아합니다. 진짜로. 네.
그래서 마지막 아마 다들 각자 게시판에 이런 것도 아마 쏴보면 아니 그냥 만약에 한 발 남았다 그러면 내가 누구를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생각만 해야 돼. 진짜 하면 안 돼요.
그렇죠, 당연히.
네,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곡이 그렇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음 곡을 소개를 해야 되니까.
네. 네, 다음 곡이.
오늘 세 곡 들고 나오라 그랬는데 마지막 곡은 그래서 70년대 뉴욕에서 결성된 정말 정말 멋진 밴드입니다. 터킹 헤즈의 사이코 킬러라는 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노래 듣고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시간은 줄여놓고 시간
네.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그래야 이분 다음번에도 이렇게 슬슬 모실 수 있거든요.
<laughs>
오늘 락앤롤 보트 선장 김시영 감사합니다.
네, 마음 안에 총알 하나씩 꼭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음속에 진짜 쏘면 안 됩니다.
마음 속에만.
네. 김시영이 고른 마지막 노래는 사이코 킬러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얘기들은 질문이 숨어있기 때문에 재밌다. 조지 버나드 쇼가 이렇게 말했는데, 전두환 대통령은 29만 원밖에 없는데 골프 열심히 치잖아요. 재밌죠? 이명박 대통령 환경 보호한다면서 막 강을 마구 팝니다. 재밌습니다. 재밌다가 좀 슬프기도 하네요. 골치 아픈 이야기는, 속 끓이는 질문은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은 뭐가 나를 웃게 할까, 뭘 하면 즐거울까, 누구를 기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매일매일 이렇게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들은 부디 행복하고 따뜻한 질문만이기를, 그러기를 바랍니다. 신화 뮤직박스, 오늘은 이승환의 물어본다 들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닌밤중에 주진우였습니다.